네, 안녕하십니까. 제로입니다. 요즘도 그렇고 옛날에 한때 조금 운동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각광받았던 운동 보충제가 있죠. 그거는 바로 HMB입니다. 오늘도 결론부터 빠르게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 HMB 안 사셨으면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. 이 HMB가 왜 필요 없는지 그런 거를 좀 과학적인 논문이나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간략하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저도 옛날에 사둔 건데 안 먹고 있어요. 거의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그 이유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. 그러면 이 HMB가 도대체 뭐냐? 그거부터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겠죠. Beta hydroxy beta methyl butyrate, 요걸 줄여서 HMB라고 부르는 겁니다. HMB는 이제 아미노산, 단백질에 포함되어 있는 아미노산 류신이 분해될 때 생기는 그 일종의 대사산물입니다. 류신의 대사물인 HMB가 뭐 이론적으로는 뭐 우리 몸에서 근육의 손상을 줄이고 단백질의 분해, 뭐 근손실 이런 걸 막아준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 HMB 운동 보충제는 항상 뭐 항이화작용, 근육 회복 보조 이런 명칭이 좀 따라 붙었습니다. 그런데 뭐 이론적으로 이런 기전이 가능하냐 이걸 떠나서 실제로 중요한 거는 정말 효과가 있는지, 실제 성과 지표가 중요하겠죠. 쉽게 말하면 HMB를 먹었을 때 근육의 회복이 얼마나 잘 되고 근육이 얼마나 늘었고 이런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첫 번째, 다시 결론부터 말하자면 일반적으로 운동을 즐기는 우리 같은 성인 일반인한테는 이 HMB가 절대 필요 없습니다. 뭐 여러 논문, 이런 연구 결과들을 찾아보게 되면은 건강한 훈련된 사람, 일반 성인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연구했을 때 결과적으로 HMB를 먹든 안 먹든 근육량과 근력은 뭐 차이가 없었다, 이런 게 수두룩 빽빽입니다. 그 중에서도 뭐 훈련된 사람, 운동선수 이런 게 아닌 우리 같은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은 뭐 웨이트 트레이닝, 저항 운동 이런 걸 하면서 HMB를 먹은 군과 안 먹은 군 이런 사람을 비교했는데 뭐 제지방량, 근력, 그리고 체지방률 이렇게 이런 포인트에서 먹은 군과 안 먹은 군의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근육을 키우고 근력을 늘리는데 HMB가 유의미한 실익이 없다는 뜻이죠. 그렇다면은 뭐 HMB가 완전히 쓸모가 없는 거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또 그건 아닙니다. 뭐 운동선수나 일반인 이런 대상이 아니라 뭐 병상에 누워있는 뭐 질환으로 아니면 노환으로 인한 근감소증, 그리고 병상에 누워서 생활하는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뭐 근육량과 근력 개선에 유의미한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. 네, 근데 하지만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우리 같은 일반적으로 운동을 하는 일반인, 건강한 일반인을 대상으로 운동 보충제로 섭취했을 때 이 HMB가 효과가 있냐 없냐 그걸 논의하는 거기 때문에 뭐 병상에 누워있는 그런 사람과는 조금 타겟이 다를 거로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뭐 HMB 이런 하나의 뭐 보충제에 대해서 하나의 연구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연구를 진행하는 연구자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 연구를 진행했는지에 따라 결론은 조금 다르게 날 수 있습니다. 뭐 어떤 연구를 보면은 HMB를 먹었을 때 테스토스테론이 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감소한다, 이런 연구 결과도 있긴 했는데 뭐 이렇게 어떤 수치나 호르몬 이런 게 일부 바뀐다고 해가지고 실제 수행 능력과 연관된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HMB를 먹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. 우리가 운동 보충제를 HMB로 선택하는 그 과정은 HMB를 운동 후 아니면 운동 전에 먹고 나서 조금 근력이나 근육의 생성이 빨라지지 않을까?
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게 됩니다. 하지만 그런 관점에서는 이런 미미한 수치의 변화는 그 효과를 증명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실용적 가치는 낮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어떤 연구 결과를 볼 때 핵심 지표, 핵심 outcome이 변하지 않으면은 그 보충제가 주는 실익은 적다는 거죠. 결국 우리한테는 중요한 거는 바로 그 운동 보충제의 가성비죠. 이런 HMB 같은 운동 보충제를 막 추가로 하나 두 개씩 더 사는 것보다는 효과가 확실한 그런 보충제를 한두 개 그걸 골라서 먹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. 뭐 흐리멍텅한 보충제 10개보다 야무진 놈 한두 개만 제대로 먹는 게 훨씬 도움되고 가성비도 좋다는 거죠. 뭐 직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었는데 효과가 확실하게 입증된 운동 보충제 크레아틴이나 아니면 식사 중에 채우지 못한 단백질을 채울 수 있는 뭐 이런 웨이 프로틴 보충제를 사는 게 HMB 10개를 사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. 또 오늘의 영상을 정리해보면 젊고 건강하게 운동하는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는 HMB가 필요 없다. 아니 그냥 사지 마세요. 돈 아깝습니다. HMB를 살 돈이 있다면 차라리 크레아틴이나 웨이 프로틴 이런 보충제를 사는 게 훨씬 좋다. HMB는 근감소 위험군에서 고려할 수 있는 특수 옵션일 뿐 우리 같은 질환이 없는 일반인들은 정말 돈 낭비일 뿐이다. 진짜 단백질이랑 크레아틴 드세요. 그게 훨씬 이득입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. HMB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사지 마십시오.